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마지막 능이 산행을 왔는데 <laughs> 어, 신통치 않습니다. 지금 두 시간 동안 한 개도 안 보이네요. 오늘 목표가 삼 킬로미터인데 <laughs> 어, 마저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야, 다행히 한 개 찾았습니다. 아. 아이고야, 정말 아깝습니다. 보는, 보이는 능이마다 다 썩어 있습니다. 눈물이 나옵니다. 엉엉엉. 어, 제 아래에 어, 지금 동료가 있는데요. 어, 산행 주의사항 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. 보통 이제 이 산을 이렇게 횡단할 때 어, 간격을 벌려서 어, 옆으로 횡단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위에 서 있는 사람이 있고 아래에 서 있는 사람이 있는데, 이때 위아래로 일직선으로 사람이 겹치면 안 돼요. 이제 윗사람이 돌을 굴려서 아랫사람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일직선에 있게 하지 말고 윗사람이 빨리 지나가던가 아니면 아랫사람이 지나갈 때까지 어, 윗사람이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. 그 윗사람이 돌을 굴려가지고 어, 아랫사람을 뭐 죽게 한 경우는 잘 모르겠는데, 위태하게 한 게 어, 저도 그랬고 제 지인이 산행 중에 어, 그렇게 한 적도 목격한 적이 있고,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어, 제가 위에 있었죠. 돌을 굴려가지고 아랫사람 진짜 죽일 뻔했어요. 근데 아랫사람이 피한다고 피했는데도 그 세숫대야만한 돌이 어, 이 엉덩이를 살짝 스치고 지나갔어요. 그나마 피해서. 그래서 뭐 바지에 팬티 벗어보니까 엉덩이가 쓸려가지고 피멍이, 아 진짜 만약에 죽였으면 가실치사죠. 아, 진짜 산행하면서 아, 지금 생각해도 아찔해요.
또 한 번은 이제 윗사람이 돌을 굴려가지고 아래에 제 아는 사장님이랑 제가 있었는데, 아는 사장님이 여기 있다라면은 그 굴린 돌이 위에 절벽에서 어, 다행히 약한 돌이었어요. 부딪히면서 파편이 그냥 삼백육십 도 파편이. 근데 신기하게도 그 돌조각에 한 개도 안 맞았어요. 아, 천만다행이죠. 그래서 어, 우리가, 우리 경우 외에도 여러 산행팀들이 그런 경우가 어, 많았을 거라고 판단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이렇게 옆으로 횡단할 때는 항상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어, 겹치면 안 됩니다. 돌 굴려서 잘못하면 사람 죽일 수가 있어요. 아시겠죠? 여러분들, 어, 소나무 밭에서 굴뚝버섯을 만났습니다. 어, 제가 최근에 소개할 때 흰 굴뚝버섯이라 그랬잖아요. 어, 그래서 다시 공부를 해보니까는, 어, 그렇죠. 이 검은칙칙한 이 굴뚝버섯의 흰, 흰색, 어, 희다는 거를 왜 붙였나 사실 그동안 그랬거든요. 근데 그 흰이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그냥 굴뚝버섯입니다. 어, 지금 신명칭은 그냥 굴뚝버섯. 그리고 또 그 납작 굴뚝버섯이라는 게 어, 별도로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의 길이에 따라서 어, 그게 두 종류로 어, 나뉘었나 봅니다. 아직 어, 그냥 굴뚝버섯이랑 납작 굴뚝버섯이 뭐 어, 어떻게 차이점이 있는지는 아직 제대로 공부 안 했고요. 아무튼 둘 다 식용입니다. 여러분들 이 굴뚝버섯 어, 맛있는 식용버섯이니까 어, 지금 그 소나무 능선 어, 다니면서 한번 채취해 보세요. 어, 황소비단 그물버섯도 여전히 보이고요. 예, 지금 한번 부지런히 다녀보세요. 저렇게 자루가 짧고요. 간 밑면에는 어, 바늘구멍 같은 강공이 보이죠. 그 다음에 갓 표면은 이렇게 거무틱틱합니다. 어, 초무침을 하니까는 진짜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저도 송이를 봤습니다. 올해 진짜 송이 하나 못 보고 지나갈 줄 알았는데, 야, 아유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송이 진짜 못 볼 줄 알았어요. 오늘 산행 포기하려고 했거든요. 오. 제 실력이 이것밖에 안 돼요. <laughs> 부러뜨렸네. 에이. 더 있을까요? 우와, 또 있습니다. 어, 감사, 감사. 오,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음, 한 다발밖에 없네요. 어, 이게 떡갈나무가 간발되어 있는데요. 음, 여기 현재 세 가지 버섯이 자라고 있네요. 예, 이거는 갈색 꽃구름 버섯 같고요. 요거는 간버섯 같습니다. 근데 간버섯이 뭐 종류가 많더라고요. 뭐 주걱 간버섯, 뭐 혈색 간버섯, 진홍색 간버섯. 제가 뭐 중요하지 않은 버섯 어, 정확하게 식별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돼요. 그냥 간버섯류 중에 하나. 음, 이 버섯은 희한한 게, 음, 자, 이제 학자들이 이런 용어를 써요. 그 말굽버섯도 해당되고 이 버섯도 해당되고, 동심상의 고리 무늬, 동심상의 고리 홈. 어, 생태학자들이 그런 설명을 하더라고요. 여기서 동심상이라는 거는 힘, 어, 중심이 같을 동, 음, 한 중심에서 어, 고리, 뭐 이렇게 동그란 무늬나 홈이 있다, 그 뜻이거든요. 음, 같은 중심에서 이거는 가 표면에도 이 고리 무늬가 있고 동심상에, 어, 가 밑면에도 동심상에 고리 무늬가 있네요. 희한하게. 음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버섯은 어, 이야, 노루궁뎅이 버섯. 여러분들 그 이런 연질의 식용버섯 중에 꽃송이 버섯, 노루궁뎅이, 잎새버섯은 음, 저기 뭐야, 이 면역 증진 물질인 베타글루칸이 상당히 높은 버섯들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능이철이 끝나고 그러면은 이제 무엇을 채취하냐, 좀 추워지면은 이제 그, 어, 다음 주요한 그 식용버섯이, 어, 느타리, 본 느타리가 이제 자라죠. 그 사이에 여러분들 이 노루궁뎅이 버섯 채취하러 다니는 것도 어, 괜찮습니다. 이게, 어, 면역 증진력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봐요. 그래서 뭐, 어, 능이를 뭐 식용이나, 어, 뭐 판매 목적으로, 어, 여태 채취하고 그러시는데, 어, 어, 약초꾼도 수입 차원에서 다음으로 이 노루궁뎅이 채취, 또 일반 사람들도, 어, 맛으로 능이를 사 드셨지만은 이 면역 증진 목적으로 그 상꾼들이 만약에 그 노루궁뎅이 채취해서 판매하고 그러면은 이거 사서, 어, 드셔보세요. 우리가 이제 맛도 중요하지만 뭐 건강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사실 노루궁뎅이 건강 목적으로 사 먹는 사람이, 어, 맛 차원에서 능이버섯 사 먹는 것보다는, 어, 더 현명하다고 판단됩니다. 하산하면서, 어, 샤브샤브 해 먹으려고 황소비단그물버섯 좋은 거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. 호호. 이야, 아이고 썩었네. 하산하면서, 어, 송이 하나 발견했습니다. 근데 밑둥이 좀 썩었네요. 아, 갓이 펴지지도 않았는데 아무래도 비가 많이 와서 그러죠.
예, 하산해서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어, 능이 산행은 오늘로 마지막입니다. 내일은 좀 쉬고 차 정비도 하고 어, 모레 어, 다시 송이 산행 도전할 생각입니다. 그 시월에 산삼 드실 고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송이 선물 좀 하려고요. 예, 그럼 여러분들 모레 뵙겠습니다. 어, 좋은 저녁 되세요.